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로그 트래픽이나 SNS 트래픽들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페이스북으로 간단하게 광고 세팅을 최적화해서 오늘 예를 들 거는 텐핑 affiliate 판매하는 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텐핑에서 저는 참여 상품을 골랐고요. 단가가 3만원짜리라서 단가가 좋기 때문에 한번 광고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엔지 체험단 무료 신청이라고 하고요. 보시면 여기 URL, 본인 URL 여기 통해서 참여 신청을 하게 되면 저한테 입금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소문내기에 필요한 이미지들이 있고요. 주의사항 있는데 꼭 넣어야 할 단어는 키엔지라는 말이 꼭 들어가야 되니까 광고에 넣어도 되고 랜딩 페이지에 넣어도 됩니다. 주의사항 보면 무료 맛보기 같은 거는 쓰면 무료 증정, 무료 체험, 무료라는 문구를 쓰지 말라고 되어 있고요. 6세에서 17세 자녀를 둔 부모의 참여만 인정된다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맛보기 체험분에 대해서는 택배비는 고객 부담, 이런 것만 명시해 주시면 크게 문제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링크를 복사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영상 광고가 뜨고요. 개그우먼 정주리 정경미 체험단 무료 신청의 기회도 잡아보세요. 이런 문구를 넣으면 좋겠죠. 그리고 키 180 여기에 입력을 해서 신청하게 되면 저희한테 텐핑으로 입금되는 그런 시스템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미지를 다 다운을 받아 볼게요. 이미지를 다 다운 받아보고 클릭 퍼널로 들어가서 랜딩 페이지를 테스트 템플릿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이미 템플릿을 하나 갖고 왔고요. 아무 내용이 안 들어가 있는 템플릿을 이용해서 한 5분에서 길게는 10분 정도면 광고를 돌리고 그 상태로 새로 매번 블로그처럼 업그레이드 할 필요 없이 최적화시켜 놓으면 자동화 수익이 될 수 있습니다. 헤드라인 있고 이미지를 먼저 넣어볼까요? 이미지가 없기 때문에 아까 다운받았던 거를 전부 다 시간이 좀 걸리네요. 한번 올렸더니. 자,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하나 선택해서 추가해 주시면 바로 이미지가 올라오죠. 헤드라인은 아이들 키 관련되니까 문구를 넣고 밑에도 헤드라인에 문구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글들 이런 문구, 웬만한 거는 다 텐핑 affiliate 페이지나 아니면 광고에서 많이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코드 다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되죠. 코드. 그래서 저는 아이들 키 영양제 체험단 선착순 문구는 자유롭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 180cm라는 거는 페이스북 페이지에 넣었기 때문에 하고, 이런 거는 작은 글씨 넣는 게 좋겠죠. 정 바로 가기. 아까 이 주소 있죠? 우리 링크 주소. 네, 이 주소를 복사해서 버튼을 눌렀을 때 링크로 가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클릭하면 바로 링크로 가게 되죠. 자, 저장을 한 다음에 한번 미리 보기 해볼까요? 미리 보기 해서 클릭하면 우리 페이지로 바로 넘어오게 되죠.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도 이미지 하나 더 넣어볼 거고요. 보시면 여기 URL 링크하는 거 있죠? 똑같이 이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링크가 되게끔, 그리고 이 글자에도 링크를 삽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삽입을 하고 컬러를 좀 바꿔주고, 그래서 다시 저장해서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미지를 입력했을 때도 가고, 글자를 클릭해도 가고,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랜딩 페이지는 다 끝났습니다. 저장하시면 되고요. 돌아가게 해서 이 주소가 있죠. 우리 주소가 랜딩 페이지 주소 클릭해 보시면 아까처럼 똑같이 우리 랜딩 페이지로 넘어오게 됩니다. 자, 이제 랜딩 페이지 작업은 이걸로 다 끝났고요. 이제 광고를 돌려야 되겠죠. 네. 비즈니스 세팅 가셔서 어카운트, 광고 어카운트 하나 선택하셔가지고 이제 광고를 만들겠습니다. 랜딩 페이지는 다 끝났고요. 광고를 만들 건데 캠페인에서 크리에이티브에서 캠페인 하나 생성해 주시고요. 우리는 판매가 트래픽도 있고 engagement 페이지 활성화하는 것도 있고 컨버전, 우리 판매가 목적이니까 컨버전으로 갈게요. 제목, 광고 제목은 TNT 생성하시고, 그래서 보시면 audience를 설정할 건데 audience 한국이고, 아까 보시면 6세에서 17세 자녀로 둔 부모의 참여, 그러니까 나이 연령대를 거기에 맞게 설정해야 되겠죠. 그냥 어머니, 여자들로 하고 6세면 한 약 30세부터 17세면 50세까지 설정하겠습니다. 55세 같이 설정하고 언어는 한국어. 관심사는 학부모이기 때문에 교육, 육아 여러 가지 있겠죠. 그거는 계속 설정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 우리가 목표로 하는 사람들이 140만 명, 140만 명 중에서 저희 광고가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placement에서 인스타그램, 메신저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 다 지우고 저희는 페이스북 피드하고 인스타그램 피드 두 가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일 버젯 금액은 10,000원 정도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광고 페이지를 만들 건데 페이지 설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아이 키 180 만들기 이걸로 해볼게요. 싱글에서 자, 이제 페이스북 광고 이미지를 선택할 건데 어떤 게 좋을까요? 일단 아무거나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페이스북 광고는 글자가 많으면 안 좋은 거 아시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웹사이트 URL, 이미지나 learn more를 클릭했을 때 어디로 가느냐. 그런데 이미지 URL은 우리 아까 있었죠. 클릭 번호에 이 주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주소 복사해서 URL 입력해 주시고 헤드라인, 텍스트, 텍스트 아까 보시면 광고에 키엔즈라는 단어를 꼭 넣으라고 했죠. 그러면 빼고 이렇게 넣는 것도 괜찮겠네요. 이렇게 해서 confirm을 누르면, 자, conversion 이벤트가 설정이 안 되어 있어서 생성이 안 되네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conversion을 보시면 요 부분인데 conversion 해서 URL 입력하고 테스트로 해서 create 하면 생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아까 입력한 거 또는 그냥 체크아웃 누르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conversion을 웹사이트 checkout으로 설정해 주시고 다시 ad page로 가서 continue 누르면 광고 설정이 끝났습니다. 간단하죠? 상품을 텐핑해서 고르고 자료 받아서 랜딩 페이지 만들고 클릭번호로 랜딩 페이지 만들고 그 다음에 광고, 나의 광고 계정에서 광고 만들면 in review가 나중에 액티브로 바뀌면 광고가 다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